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사 년 삼월 십팔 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이 분 영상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의 그 시험이 이제 거의 한 달 정도 남게 되는 삼월 십팔 일인데요. 여러분 시험이 사월 이십이 일이 되겠죠? 자, 오늘은 어저께 제가, 어, 아는 지인에게 야, 신기술 동향에 관련된 어떤 용어가 괜찮은 용어가 뭐가 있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바로 즉시해서 메일을 한 통, 어, 보내줬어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쭉 보니까 이게, 어, 실제로 최근에 등장한 신기술 용어는 아니지만 어, 과거 한 십여 년 전부터 이게 대두가 되던 그런 신기술 용어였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보내준 내용을 가만히 보니까, 어, 오지에스에이, 더블유에스알에프, 그리고 에스오에이 세 가지 그리드 컴퓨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내용을 제가 우리 정보처리 기사 실기의 기출문제 용어를 찾아보니까 실제로 이 내용이 우리 시험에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 내용도 더 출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어, 그리드 컴퓨팅에 대한 개념은 고성능 컴퓨터, 오늘날 여러분들이 쓰는 대부분의 컴퓨터는 고성능 컴퓨터예요. 그러니까 대용량 데이터베이스, 오늘날의 빅데이터 세상에서 초고속 통신망, 그러니까 초고속 네트워크를 연동시켜서 고속 연산 등의 새로운 개념의 정보통신 인프라 서비스를 통칭하는 그런 기술을 우리가 그리드 컴퓨팅 또는 거리, 그리드 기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그리드 컴퓨팅의 기술 중에서 이제 세 가지의 용어가 또 그 파생돼서 나오는데, 그 첫 번째가 음, 오지에스에이라는 거, Open Grid Service Architecture라는, 어, 약자를 갖고 있고요. 어, 인터넷상의 애플리케이션의 및 컴퓨터의 자원을 공유할 수 있다는 의미가 바로 오지에스에이인데, 이 용어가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 정보처리 기사의 신기술 용어에 출제가 된 용어예요. 자, 그렇다면 이 오지에스에이에서 한 단계 더 발전시킨 더블유에스알에프라는 용어가 있어요. 이 용어의 약자가 Web Service Resource Framework의 약자로서 어, 오지에스에이에 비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형태의 어떤 표준안을 나타내는 용어가 바로 더블유에스알에프니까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 이 오지에스에이가 나왔다면 그 이후에 더블유에스알에프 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자, 여기에다가 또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킨 에스오에이라는 개념은 가장 포괄적이고 현실적인 서비스 설계의 개념을 나타낸다. Service Oriented Architecture의 약자라는 거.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용어는 그리드 컴퓨터에 대한 개념과 그리고, 어, 오지에스에이, 더블유에스알에프, 에스오에이라는 용어 세 가지를 기억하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원서 접수 다들 하셨겠죠? 원서 접수를 하셨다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피치를 올리셔서 시험이 한 달 가까이 남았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최선을 다하셔서 사월 이십일에 반드시 합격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